다 같이 착석하셔서 488장 올리겠습니다.
내 소망 구원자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음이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날 물결이 높이 쏠릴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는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얼굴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오인선 장로님께서 이 예배를 위하여 기도 올려 주시겠습니다. 아버지.
은혜가 풍성하시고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6일 동안도 저희들을 세상 속에서 살게 하시고 이렇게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며 또한 날마다 기상이 어려워서 많은 비가 폭우가 쏟아짐에도 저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저희들을 보호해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참으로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심을 저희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애가 태어날 때에 죄악 가운데 태어났고 또한 살아가는 과정이 죄악 속에서 살아가며 우리의 생각에는 선한 것을 품고자 원하지만 선한 생각은 품지 못하고 항상 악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살 때가 많은 인생인 것을 오늘도 하나님 앞에 고백하오니 우리 구주 십자가 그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깨끗이 씻어주시고 다시 한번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멘.
특별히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대통령을 위하여 많은 위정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이 나라와 민족을 올바른 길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남과 북이 갈린 지 벌써 70년이 넘는 세월이 흘렀지만 아직도 하나가 되지 못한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께서 이 나라를, 이 민족을 주의 말씀 안에서 하나 민족이 될 수 있도록, 한 나라로 통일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버지요. 아멘.
특별히 하나님, 경제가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고 정치가 혼란스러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이 나라의 아버지 우리 민족에게 주여 밝은 소망의 길을 하나님께서 비춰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하여 그 소망을 바라보고 끝까지 쉬지 않고 나아가는 민족이 되어서 세계 열방 가운데 우뚝 서는 그러한 나라와 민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멘.
오늘 또 5대양 6대주에 흩어져서 귀한 주의 복음을 들고 선교하고 계시는 많은 선교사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저들의 삶 속에 저들의 하나님 선교의 그 아버지 기류에 주님이 앞서 인도하여 주셔서 주의 복음이 땅끝까지 잘 전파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멘.
오늘 또 하나님 참으로 원어민 선교센터를 운영하며 많은 이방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계시는 우리 공도근 선교사님과 사랑하는 그 아내와 그 가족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그들이 자기의 맡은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잘 사역을 충분히 아버지 진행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모든 사역 위에 기름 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여 아버지.
그래 그곳에 많은 열매가 맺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귀한 선교사님 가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열린 성문교회를 이곳에 세우시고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곳에 있는 줄 믿사오니 이곳에 들어오는 발걸음마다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저들의 삶이 복되게 하시며 저들이 축복된 말씀을 통하여서 저들의 가정이 자녀가 하나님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 열린 성문교회 위에 많은 성도들 위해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또한 귀한 목사님 단위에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여 우리의 영혼을 깨우며 우리의 삶이 변화되며 우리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목사님과 항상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또 영육이 아버지 하나님 강건하지 못한 우리 성도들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 육신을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만병의 의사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영혼과 육신을 치료해 주셔서 우리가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또 할렐루야 찬양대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릴 때에 이 찬양 하나님 받아주시고 저희들에게는 한량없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이곳에 참석하지 못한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아멘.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품에 품어주셔서 저들이 무사히 다음 주에는 꼭 같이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멘.
오늘은 또한 귀한 올레회와 또 많은 우리 재직과 또한 하나님 우리 항존직 모임이 있습니다.
아멘. 항존주.
하나님께서 이 모임 위에 축복해 주시고 이 모임을 통하여 더욱더 하나된 모습으로 주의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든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삶 속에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를 억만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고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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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18장입니다. 20절과 21절 말씀 큰 소리로 합독으로 올리겠습니다. 시작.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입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한 번 더요. 시작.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찬양대 귀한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주 언제 좋은 빛 다 떨어져 주 예수께 다가되면 그 십자가 비로소 다시 세상 있는 보다 정하리라.
아멘.
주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없으리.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하나님께 영광 받기를 우리도 함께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폭염도 지나고 또 폭염 가운데도 있사오나 저희들 믿음으로 거룩한 성일 아버지의 거룩한 성전에 나와서 주님 앞에 머리 숙이며 예배 드리게 되니 감사드립니다. 예배의 꽃이 찬양입니다. 이 아름다운 꽃의 찬양으로 아버지 입술로 고백한 우리 아름다운 할렐루야 찬양대원 지휘자 반주자 모든 대원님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시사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찬양하는 아름다운 입술로 고백하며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응답되는 축복의 삶, 풍성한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찬양의 위력을 맛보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귀한 찬양으로 마음문이 열렸습니다. 하늘의 음성을 듣는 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시고 내가 죄인이오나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며 죄 사함을 받고 의인된 기쁨으로 드리는 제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멀리서 가까이에서 또 처음으로 보내주신 아름다운 생명들 위해 성령이여 머리머리마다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육신의 약한 질고에 시달리는 우리 종들에게는 성령이여 능력의 손으로 만져주셔서 어린 양의 피에 씻김을 받아 깨끗하게 거듭나는 역사도 말씀 속에서 맛보게 하옵소서. 말씀을 전할 종에게도 입술의 지혜와 능력과 아버지 그 은혜가 칠배나 넘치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만 나타내고 주의 영광만 나타내는 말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오늘도 우리 찬양대를 축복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며 말씀의 은혜의 잔치에 참여할 것을 기뻐하며 축복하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찬양대가 이 근래 들어서 한 6개월 전부터는 찬송가로 찬양을 드리잖아요. 큰 곡을 사람이 있든지 없든지 돈키호테처럼 우리 장로님은 그렇게 준비하고 대원들과 수고하고 하셨는데 찬양 속에서도 찬송가 속에서도 정성을 다하여 아버지께 드리는 이 곡조 달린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서 여러분들을 기쁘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기쁘시게 하는 찬양인 것을 믿습니까? 은혜 받았습니까? 얼마나 은혜로운지 몰라요. 정말 감사했어요. 여러분들의 입술로 고백하는 모든 것이 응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은 생을 바꾸는 아름다운 것이에요. 그래서